유하! 웁시의 칠성소의 핫한 덱들을 알려주는 시간, 원티알 시간. 오늘은 삼 점 칠 대격변 패치 이후 풀 번개 격화 영역의 새로운 조합 사신 카드 중 지혜의 신인 나히다와 미코를 사용하는 나타미 덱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나히다는 법구를 사용하는 풀 원소 캐릭터로 자신이 원소 스킬로 공격했던 상대에게 스칸다 씨앗 표식을 부착시켜 원소 반응 시 관통 피해를 입히고 아군의 원소 반응 시에 추가 피해를 주는 버프를 생성하는 풀 원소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삼 점 육에서 추가된 타이나리는 강공격으로 소환물인 꽃을 품은 화살을 소환하면서 상대보다 이르게 빠른 궁극기로 압박할 수 있는 풀 딜러 캐릭터입니다. 또한 삼 점 칠 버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야에미코는 번개 소환물인 약한의 소환, 살생행 소환물을 소환해 지속적으로 상대에게 번개 원소를 유지시키는 운영을 하면서 원소 폭발 스킬로 강력한 한방 스킬을 쓸 수 있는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각피콜을 대체할 신규 캐릭터들의 덱 나히다, 타이나리, 미코 덱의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타미 덱의 유일한 번개 원소인 미코의 생존을 유의하라입니다. 근본의 각피콜 덱은 콜레이가 유일한 풀 원소 딜러로 존재하면서 콜레이의 체력 관리에 유의했어야 했지만, 나콜미 덱은 반대로 풀 원소가 둘이고 유일한 번개 원소가 야에미코기 때문에 반대로 번개 원소를 효율적으로 뿌리면서 체력을 유지시키는 운영을 해야 합니다. 물론 야에 미코는 약한의 소환, 살생행을 배치하고 교체되면서 오랜 시간 출전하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중후반부 운영에 야에 미코의 원소 폭발인 대비법 천호 현신이 사용되는 상황을 위해 관리는 필수입니다. 야에 미코의 원소 폭발 스킬 대비법 천호 현신은 아군 필드에 살생행이 남아있을 때 일 타로 사 데미지, 이 타로 삼 데미지를 타격하는 매우 중요한 스킬로 격화 영역까지 적용된다면 삼 코스트 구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덱의 핵심 스킬입니다. 그만큼 이 덱에서 야에미코가 갖는 영향력은 매우 크고 생존은 언제나 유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타이나리의 소환물 운영입니다. 타이나리는 원소 전투 스킬 이후 강공격을 실행하면 풀속성 소환물인 꽃을 품은 화살을 소환해 야에 미코의 살생행과 즉시 격화 영역을 발생시키고 지속적인 풀 원소 주입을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강공격을 기반으로 하는 운영이라 주사위의 압박도 덜 느껴지면서 소환물의 고정적인 지원 사격 운영이 장점입니다. 여기에 빠르게 충전되는 타이나리의 원소 폭발 스킬 뒤엉킨 덩굴 화살로 상대의 메인 딜러에게 치명상을 입혀서 상대 운영을 말리게 하는 것도 개꿀팁입니다.
세 번째는 소환물과 나히다의 마야의 전당 운영입니다. 나히다의 마야의 전당은 삼 코스트 이 원소 에너지를 소모해 상대에게 사 풀 원소 피해와 이 턴간 유지되는 마야의 전당 버프를 발동시켜줍니다. 여기서 핵심 버프는 마야의 전당인데 이 턴간 모든 아군, 즉 소환물과 캐릭터 전부가 발동시키는 원소 반응 피해를 일 데미지 추가시켜줍니다. 소환물을 기본적으로 두 가지 깔고 유지시키는 것이 나타미 조합의 기본 운영인데, 여기서 나히다의 마야의 전당 버프가 적용된다면 상대가 무시할 수 없는 소환물 영향력을 발생시켜줍니다. 새로운 격화 영역 덱의 운영! 나타미 덱의 기본적인 리스트는 이렇게 됩니다. 이 나타미 덱의 중요 키카드는 풀 공명카드, 보물 찾는 선령, 하나치루사토, 유소입니다. 풀 공명카드, 만생의 풀 카드는 풀 원소 일 코스트로 이번 턴에 아군의 원소 반응 데미지를 이 포인트 올려주며 풀 원소 반응 버프의 효과를 일 회 추가해주는 매우 좋은 카드입니다. 단순 데미지와 효과로도 좋은 카드지만 이 카드의 진짜 효율은 소환물도 발동 가능하다는 점에서 넓은 범용성을 자랑합니다. 어느 타이밍에 꺼내도 높은 효율을 보여주며 지난 버전에서 너프된 격화 영역의 유지력을 보완해주는 나타미 덱의 중요 키카드입니다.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 발동시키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물 찾는 선령 카드는 일 코스트를 소비해서 아군이 세 번 스킬을 사용할 때 삼 드로우를 해주는 서포터 카드입니다. 세 번의 아무 스킬을 사용 시 발동되는 간단한 제한 조건 덕분에 나타미 덱뿐만 아니라 모든 덱에서 기존에 쓰던 코코미 카드, 상구야 카드를 완벽하게 대체해주면서 리얼한 카드의 자리까지 넘보는 매우 효율이 좋은 카드입니다. 강한 덱에는 강한 드로우가 따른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유소는 나타미 덱의 모든 캐릭터의 원소 폭발이 이 에너지인 부분에 극대화를 시켜줍니다. 나히다에게 빠른 궁극기를 충전해서 마야의 전당을 빠르게 전개하고 남는 일 포인트는 타이나리와 미코에게 투자하여 힘을 실어주는 키카드입니다. 하나치루사토는 코스트가 들지 않는 서포트 카드로 소환물이 사라질 시 스택을 모아두었다가 삼 스택이 모였을 때 아군의 무기 및 성유물 장착 시 이 코스트를 감소시켜주는 카드입니다. 나타미 덱에서 번개 소환물과 풀 소환물을 적극적으로 배치해서 운영하는 덱인 만큼 하나치루사토와의 시너지는 매우 좋습니다. 만약 상대가 호두 카드로 소환 해제시켰다고 해도 하나치루사토의 스택에는 저장되며 강력한 삼 코스트 장비를 일 코스트에 착용하게 해주는 만큼 매우 유용한 서포터입니다.
오늘은 칠성소, 원신, 듀얼의 신규 캐릭터들의 조합인 나히다, 타이나리, 미코 조합의 덱에 대하여 알려드렸습니다. 칠성소에 대한 여러 이벤트가 생긴 지금부터 즐거운 듀얼을 시작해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덱, 강력한 티어 덱으로 만나겠습니다. 그럼 원신 듀얼 개시!